강남구의회가 2022년 의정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올해 마지막 본회의를 열고 내년도 강남구 예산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네, 본회의 주요 안건과 의원들의 올해 의정활동 소회를 들어봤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강남구의회가 1조 2,846억 원 규모의 내년도 강남구 예산을 최종 의결했습니다. 총액 기준으로 집행부 제출안과 큰 차이는 없지만 의회 예결특위는 강남구 옴부즈만 운영 사업 외에 45개 사업 예산을 조정했습니다.
45개 사업에서 109억 4,319만 5천 원을 일부 또는 전액 삭감하여 의원발의 사업 및 내부 유보금으로 편성하였고, 본 특위에서는 이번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을 심사하면서 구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만을 편성하였으며.
위원님들께서 의결해 주신 2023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은 안전사고 예방 등을 통한 안전환경 조성과 지역경제 활성화 및 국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알차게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날 본회의에서는 최근 연거푸 발생한 학교 앞 초등학생 교통사고에 대한 반성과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어른들의 미필적 고의에 의한 필연적 사고가 아니었는지 다시 묻고 싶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한 어른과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은 우리 어른들의 책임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건, 사고가 경험을 갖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 다시 묻고 싶습니다.
상임위 구성을 두고 갈등으로 시작한 9대 의회지만 첫해 의정활동, 특히 협치에 있어 여야 모두 긍정적 평가를 내놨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여당이랑 굉장히 불협화음도 좀 있고 상임위 문제로 갈등도 좀 있었는데 의장님과 또 저희 민주당 의원들이 초당적으로 잘 합의해서 그 행정감사를 이번에 해봤더니 저희 야당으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많다라고 느꼈습니다. 2023년도 행정감사는 철저히 준비해서.
앞이 캄캄하고 저희가 의회에서나 도와서 해야 될 일을 정말로 했나 이런 아픔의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앞으로 더 그것을 표본으로 삼아서 그런 일이 없도록 또 예결위원장을 더불어민주당 위원장한테 줄 때는 저도 생각이 있었고 협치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2023년도에는 더 정말로 강남구가 어느 한 세계적으로 앞서갈 수 있는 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올해 구의회에 입성한 청년 정치인은 예열을 마쳤다며 지역 청년의 대변인으로서 다시 시작되는 1년에 대한 기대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초보 운전이었기 때문에 조금은 미숙하고 깜빡이를 언제 켜야 될지 혹은 브레이크는 언제 밟아야 될지 어떤 세기로 밟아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조금 많았다면 6개월 동안 의정활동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과 사이클에 대해서 한 번은 숙지했기 때문에 다가오는 2023년 계묘년에는 조금 더 발전적이고 성숙하고 또 강남 구민들을 온전하게 고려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의정활동 펼쳐나가겠습니다.
제308회 2차 정례회를 마지막으로 2022년 회기를 마친 강남구의회는 내년 2월 309회 임시회를 통해 새해 의정활동을 개시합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